사 회 연속 올림픽에 출전하여 모두 메달을 땄는데 다섯 번째 올림픽도 준비하는 한국 선수가 있는데요. 한국 스피드스케이팅의 간판 삼십칠 세 이승훈 선수가 월드컵 오 차 대회 매스스타트에 참가했습니다. 열여섯 바퀴를 돌아야 하는데 계속 하위권에 있다가 마지막 바퀴에 삼 위로 올라서고 직선 코스에서 화려한 날개짓으로 압도적인 스피드를 뿜어냅니다.
자, 사사키 쇼무가 끝까지.
선두 경쟁을 펼친 일본 선수는 공육 년생으로 무려 열일곱 살이나 어렸지만 결국 금메달을 따내는데요.
약은 약사에게, 매스 스타트는 우리 이승훈에게.
이승훈 선수는 이천십 년 밴쿠버부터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까지 올림픽 사 회 연속 포디움에 올라 메달 여섯 개를 따낸 한국 빙속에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밴쿠버 올림픽에서 이, 삼 위를 한 러시아와 네덜란드 선수가 이승훈을 번쩍 들어올린 세레모니는 아직도 유명하죠.
즐겁게 운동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 결과가 이렇게.
스케이트가 좋아서 계속 선수 생활을 하고 싶다는 이승훈 선수. 진정 즐기는 사람에게 시간은 숫자일 뿐 그를 빛나게 하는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